점이라는 것은 위치만 존재하고 공간은 없는 개념, 선은 이러한 점이 무수히 많이 모여서 만들어진 것이라든지. 그런데 정말로 그럴까요? 생각해 봅시다. 점이라는 것은요, 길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잖아요. 뭐 굳이 점의 길이를 말한다 라고 하면 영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. 근데 이 영이라는 게 아무리 모여봐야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을 해봐야 영이 되거든요.
여러분들은 선을 쌓아서 면을 만든다 라고 하면 어떠한 이미지가 그려지시나요? 만약에 상상되는 이미지가 뭐, 뭐 이렇게 방향이든 뭐 이렇게 방향이든 선이 이렇게 막 무수히 쌓여가지고 어떤 면을 만든다 라고 하는 방식이라면, 네, 그런 방식으로는 절대로 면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이 선이라는 것은 면적을 갖지 않죠. 굳이 면적을 정의한다면 영이라고 할 텐데 영을 우리가 아무리 더한다라고 해서 일 같은 양수가 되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이 선을 쌓는다라고 하는 그 이미지가 뭐 선의 면적을 합한다라든지 혹은 선의 면적을 더한다 라는 방식의 이 연산으로 귀결되는 순간 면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라는 얘기죠. 우리가 흔히 합한다 혹은 더한다 라고 하는 이 덧셈 연산은요, 어, 두 개의 항을 대상으로 하는 이항 연산으로서 이 더해지는 두 개의 대상을 당연하게 하나하나 꼽아볼 수가 있거든요. 결국 제 아무리 더하는 그 항의 개수가 무한이라고 할지라도 어디까지나 가산무한의 영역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실제로 면을 이루고 있는 그 선의 개수라는 건 무엇이냐? 예, 그건 바로 이 비가산무한, 즉 uncountable의 영역입니다. 근데 이러한 대상을 집합론에서는 연속체라고 불러요.
그리하여 르장드르는 자신의 기하학 저서에서 이 유클리드의 기하학을 다음과 같이 발전시킵니다. 일단 우리가 실생활에서 관찰할 수 있는 입체 도형에서부터 시작을 해요. 그리고 우리가 관찰 가능한 이 입체 도형의 경계를 바로 면이라고 정의를 하죠. 그리고 이어서 이 면들이 서로 포개어지지 않고 만났을 때 생기는 것을 선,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선들이 포개어지지 않고 만났을 때 생기는 것을 바로 점이라고 정의를 합니다. 점으로부터 선을 정의하고 선으로부터 면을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거꾸로 면으로부터 선을 정의하고 선으로부터 점을 정의하는 방식인 것이죠.